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기념하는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오후 3시경에 운명하셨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십자가에 달리면 죽기까지가 하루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채찍을 맞아 몸이 많이 상하신 예수님께서는 불과 6시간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으로 돌아가시자 존경을 받는 공회원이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을 장사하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벌써 죽었을까 싶어서 백부장을 불러 예수님이 죽었는지를 확인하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빨리 죽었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빨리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6시간이 엄청나게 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은 말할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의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계신 6시간 동안 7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하신 이 말씀들을 일명 십자가상의 7언이라고 합니다. 십자가상의 7언은 사복음서에 나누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복음서 기자도 예수님께서 하신 7번의 말씀을 한 복음서 안에 다 기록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같은 한 말씀 하나를 기록하고 있고, 누가복음이 세 가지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고, 요한복음이 또 세 가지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7번의 말씀이 사복음서에 나누어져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순서적으로 정확하게 나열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사복음서가 기록하고 있는 상황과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7 말씀의 순서를 만들 수 있고, 그것을 오래전부터 교회가 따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의 내용을 보면 정말 이 말씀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가는 분이 하신 말씀일까 싶을 정도로 깊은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한 말씀 한 말씀 살펴보는 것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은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있는 말씀인데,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사람들은 예수가 십자가 형틀에 달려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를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같은 시대에 살았던 로마의 정치인이자 사상가였던 세네카는 기록하기를 십자가형을 받는 사람들은 자기가 태어난 날과 사형 집행인들과 어머니를 저주했고 심지어는 자기를 쳐다보는 사람들에게 침을 뱉으며 욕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시의 사형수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신을 죽게 하는 자들을 위해 하나님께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죄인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면서도 자신이 이 땅에 온 목적을 잊지를 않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목적을 이루셨을 뿐만 아니라 죄 용서받은 성도가 죄 지은 자를 용서해야 할 것에 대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용서하는 이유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로 바로 알지 못하는 저들을 불쌍히 보신 것입니다. 이처럼 용서의 시작은 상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시기와 질투에 쌓여 예수님을 바로 보지 못하고 죄를 뒤집어 씌우는 종교 지도자들을 오히려 불쌍히 보셨고, 힘 있는 자가 시킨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사람들을 불쌍히 보셨고, 상관의 명령에 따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군인들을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죄와 사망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우리들을 불쌍히 보셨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보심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죄를 용서받을 수 없고 구원받지 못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하나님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간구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두 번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3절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옆에 달린 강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 옆에는 두 명의 강도가 함께 달렸는데 한 사람은 예수님을 비방하며 말하기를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은 그를 꾸짖기를 네가 동일한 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지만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구주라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그가 예수님을 천국의 주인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이 고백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며 그에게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비록 그의 말이 어눌하고 부족해 보여도 예수님께서는 그의 진심을 아시고 그의 고백을 구원받기에 충분한 믿음의 고백으로 받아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을 문제 삼지 않으셨고 그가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하는 것도 생각하지 않으셨고 그의 고백이 얼마나 신학적으로 또 그리고 성경적으로 잘 맞는가 하는 것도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진심을 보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오직 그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것만 보시고 그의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구원의 조건이 진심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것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세 번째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6절과 27절에 있는 말씀인데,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신 말씀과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제자 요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순간까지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염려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인 요한에게 맡기시면서 그의 어머니로 모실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여자여 보소서라고 하신 것이 우리 한국 문화에서는 좀 불순하게 하신 말씀으로 생각될 수 있겠지만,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여성에 대해 예의를 갖춘 극존칭의 표현이 이 여자여 라고 하는 표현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에 어머니 마리아를 여자여 라고 부르신 것이 두 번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무렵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입니다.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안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정을 알렸을 때에 예수님께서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생애를 마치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이 표현을 한 번 더 사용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어머니를 고귀한 분으로 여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어머니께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인 요한을 아들로 소개하셨고 요한에게는 그의 어머니로 모셔줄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마치 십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말씀을 예수님께서 교훈하시며 본을 보여주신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네 번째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6절과 마태복음 15장 34절에 기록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당시에 사용되던 아람어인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의 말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죄인을 대신하셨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죄인은 하나님께 버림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께서 대신 버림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죄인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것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늘 아버지라고 부르셨지만 버림받는 그 순간만은 하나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대신하시는 죄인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곁에 있던 자들 중에 어떤 이들은 이 말을 듣고는 예수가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했습니다. 엘리라는 말과 엘리야라는 말의 발음이 비슷해서 잘못 들은 것입니다. 이처럼 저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비웃고 또 조롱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대신하는 사람들로부터조차 또 버림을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다섯 번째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8절에 기록된 내가 목마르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미 많은 출혈로 극심한 육체적 고통을 느끼신 예수님께서는 갈증을 호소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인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인간이 갖는 욕구 가운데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목마름이고, 인간이 죽기 직전까지 느끼는 고통 가운데 하나가 또한 목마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인간으로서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목이 마르다고 하시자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머금은 해웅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었습니다. 신포도주는 시큼한 맛 때문에 입에 대면 잠시나마 갈증을 잊을 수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 해용에 신포도주를 묻혀 갈대처럼 긴 우슬초에 묶고 예수님께 주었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잠시 갈증을 잊으셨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 극심한 갈증을 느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여섯 번째로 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기록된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세상에 자신의 삶에 대하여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뜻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께서 죄인의 죄를 대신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받으신 사명을 온전히 이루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양식을 구하러 갔다가 와서 양식을 드리자 예수님께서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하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서로 말하기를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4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기도하시기를 아버지여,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숨을 거두시기 전에 다 이루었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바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모든 사역이 완성되는 것이었습니다. 죽음을 위해 세상에 오셨고 죽음을 위해 사역을 하셨고 죽음을 향해서 달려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죽으시기 위해 몸부림을 치셨고 자신이 죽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안간힘을 쓰셨습니다. 예수님의 인생의 경주의 표대는 십자가의 죽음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땀이 핏방울처럼 흘러내리도록 기도하신 것은 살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죽으시기 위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피하려 하지를 않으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것을 다 아시면서도 그를 막지 않으셨고 예수님을 붙잡으려는 자들을 베드로가 막아설 때에도 도리어 베드로를 말리셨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의도에서 거짓 증인을 내세워 거짓말을 하는데도 예수님은 침묵을 하셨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묻는 것을 다 아시면서도 그렇다 하셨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이 죄 없는 것을 알고 놓아주기 위해서 변론을 하라고 해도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를 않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삶의 목표가 십자가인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자신 스스로 십자가를 향해 가셨습니다. 자신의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아셨고 그 뜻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6절에 기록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끝으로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번째 말씀을 하실 때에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시며 하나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곱 번째 말씀에는 아버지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여섯 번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모든 일을 다 이뤘다라고 선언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예수님께서 내 죄를 사하시는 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고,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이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영혼을 사망뿐 아니라 그 어떤 것도 감히 사로잡지 못하도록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 손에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셨다는 것은 예수의 영혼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활하게 하실 것을 믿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다 맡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셨듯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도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 손에 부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구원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기쁨과 감사로 세상을 떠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끝은 십자가가 아니라 부활입니다. 죽음은 부활에 이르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러나 죽음이 없으면 부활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하시면서 떡을 떼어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라고 하셨고, 잔을 주시면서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라고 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내가 죽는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기 위하여 먼저 예수님과 함께 죄인된 내가 죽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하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심을 다 이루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우리가 감히 예수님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 다 이루셨기에 하나님, 내 영혼도 내 모든 육신의 모든 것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며 오늘 성찬에 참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